안녕하세요. 세상에 둘도 없는 리뷰 둘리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패드를 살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는 아이패드병에 빠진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지금 아이패드를 2018년 6월 달부터 아이패드 6세대로 입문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여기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패드는 또 종류가 또 다양하잖아요. 어떤 제품을 사야 할지에 대한 영상은 제가 따로 남기도록 하고요. 오늘은 아이패드병 완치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아이패드를 사기로 결심했던 거는요, 자취생이라서 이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짐을 좀 줄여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제가 기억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노트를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이사할 때 그 노트들도 너무 많이 쌓이니까 좀 짐이었고요. 제가 본가가 포항에 있는데 또 대지진을 겪었던 사람으로서 자연재해가 나니까요, 짐이 나를 위협하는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요. 지진 나니까 다 떨어지고요. 그래서 제가 짐을 좀 많이 줄이고자 하는 마음에서 paperless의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아이패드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요. 근데 제가 아이패드를 선택했던 이유는 이거 한 가지예요. 딱 이거. 애플 펜슬. 전 삼성을 좋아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갤럭시 탭도 정말 좋은 제품이 많고 S펜도 굉장히 품질이 좋은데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몇십 년간 써왔던 연필들은 다 요 사이즈잖아요. 근데 S펜은 너무 가늘어가지고 잠깐 잠깐 메모하기엔 좋은데요. 길게 쓰기에는 굉장히 불편해요. 손바닥을 대고 애플 펜슬을 써도 이게 그냥 종이에 쓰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는 거예요. 저는 미니멀 라이프를 꿈꾸고요. paperless 삶을 추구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날로그의 장점을 포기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아날로그가 가지는 장점 있잖아요. 머릿속에서 지금 바로바로 내 손으로 뻗어나가는 손글씨 메모가 이게 타이핑보다 좀 더 효과적이에요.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결합한 단어, digilogue라는 단어도 있어요. 애플 펜슬 덕분에 아날로그를 그대로 디지털화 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학생들 강의 자료를 그 굿노트로 실행시켜가지고 그 자리에 바로 필기를 할 수 있어요. PDF 파일로 또 출력해서 내보내면요, 스마트폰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저는 태블릿이 정말 필요 없다, 뭐하러 사냐 이런 생각을 굉장히 갖고 있었는데 애플 펜슬을 막상 써보니까 태블릿의 확장성이 굉장히 다양하게 넓혀졌고요. 컨텐츠를 소비만 하지 말고 이제 생산하는 생산자가 되어라. 저는 이걸로 지금 굉장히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뭐 영상 편집도 이걸로 많이 하고요. 굿노트의 모든 기록을 다 단권화 시켜가지고 작성하고 있고, 스케줄러도 제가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블로그나 이런 거 글 쓸 때도 있잖아요. 스마트폰으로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큰 화면으로 이렇게 작성할 수 있어서 또 좋은 것 같고요. 또 영상 썸네일은 키노트로 전 다 만들거든요. 다양하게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계가 전 이 아이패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패드가 없으면 지금 뭐 일상의 다른 업무들이 안 돌아갈 정도로 아이패드로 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영상으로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영상은 이 한마디로 종결하겠습니다. 저에게는 이 아이패드가 정말 타이탄의 도구예요. 근데 21세기에 사는 사피엔스가 이런 신문물을 접하지 못한다라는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오늘도 둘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